자, 쇼 영상이 1분짜리라 말을 하다가 끊어져서요. 예, 영상 하나만 더 만들겠습니다. 자, 다들 아시다시피 도요타 이 렉서스의 하이브리드 차량들이 진짜 연비도 잘 나오고 조용하고 아주 뭐 이렇게 과격한 운동 성능까지는 뭐 BMW처럼 그렇게 나오지는 않지만, 그리고 좌우 롤링도 좀 있어요. 그리고 사실 뭐 조용하고 좀 편하고 그런 거는 있긴 한데 사실 운전의 재미는 없어요. 그렇지만 일단 이 잔고장 없고 부품들의 내구성이 좋고 그리고 이 도요타 하이브리드 기술의 원조죠. 도요타가. 지금 우리나라 그 현대차가 만드는 하이브리드 기술은 짝퉁입니다. 특허가 걸려 있기 때문에 짝퉁을 쓸 수밖에 없어요.